2025년 1월 27일 월요일 목포선어위판장입니다. 경매는 내일까지 하고요. 오늘은 총 연휴 전에 유자망 4척, 자망 4척입니다. 유자망은 조기배, 자망은 홍어랑 새끼 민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지금 경매는 시작했습니다. 유자망에서는 한 4척이 한 400상에 약간 못 잡았습니다. 준치 이런 게 있고요. 남자 영상 찍어보겠습니다. 영상 촬영은 목포항구수산 및 소금미 새벽마켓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8척인데 지금 갈치는 거의 마리갈치 저쪽 배 하나 있고 이게 답니다. 지금 뭐 이제 명절 전에 어차피 택배 안 되니까 명절 전에 구매하셔야죠. 준치 싱싱합니다. 백조기. 가격대는 1년 연중에 내일이 제일 싼 편이에요. 내일이 제일 쌉니다. 다 명절 세로 가니까. 고시라고 합니다. 삼치, 새끼 삼치, 여기는 고등어. <clears throat> 지금 조기가 너무 비쌉니다. 조기들은 75미 20.8kg, 이거 백미가 80만원 넘습니다. 83, 뭐 85 이렇게 나옵니다. 120미는 여기 120미인데 70만원대. 140미, 140미 50 후반대. 또 160미, 160입니다. 160미, 160미 45만원에서 40도 후반대. 그럽니다. 센치는 21cm 정도 됩니다. 크기는. 여기는 뭐 몇 상 적었고요. 여기가 보통 저기는 15kg 기준입니다. 한 저기 160미, 140미, 100미, 15.2, 15kg대예요. 보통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저기는 여기는 저기를 별로 못 잡았습니다. 아예 한 30cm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좀 많이 잡고, 그리고 마리갈치 마리갈치도 5미가 15만원, 16만원 나와버립니다. 4미는 16에서 비쌀 때는 19만원 정도, 19만원까지도 나옵니다. 4미가. 보통 한 16만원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제 여기 경매 영상을 잠깐 올리겠습니다. 새끼 민어 통치 경매하고 열기 뭐 있습니다.
15,000에 3번. 도다리 잡아. 도다리. 7,000에 53. 가자미. 15,000에 72. 4만에 15번. 돈 벌어. 많이 들었다. 15,000에 3번. 4만, 4만, 5만, 11번. 5만에 41번.
열기는 5만원에서 6만원 이렇게 나옵니다.
16짜리 안 살래. 5만 원밖에 안 한디.
어떤 거요?
16짜리.
자, 잠깐만요. 형님 사면 몇 개 나와줄게. 형님 사면 몇 개 얻을게. 형님 사면 몇 개 얻는다고. 쭉 이제 홍어로 이동하겠습니다. 1년 연중에 이 시기가 홍어가 제일 맛있을 때입니다. 1월달, 2월달 이게 제일 맛있을 때요. 찰지고 맛있습니다. 생식기 있는 건 수치, 요거는 꼬리 있는 것은 암치, 꼬리 하나 있는 것은. 근데 수치가 색깔이 훨씬 더 붉은색을 띱니다. 저기 암치보다 색깔은 홍어는 썰어 놓으면 수치가 더 이뻐요, 암치보다. 근데 이제 뼈가 저 억세고 뭐 그럽니다. 암치가 더 부드럽고 더 낫습니다. 이 적은 것들은 상관없습니다. 암치나 수치나 다 쬐깐한 것들은 부드러워요, 다. 그리고 마리홍어 이렇게 이것들은 뭐 5kg 따마 보통 10,000원 밑으로 9,000원, 10,000원 이렇게 됩니다. 큰 놈들은 보통 비쌀 때는 13,000원까지 나갑니다. 보통 한 11,000원, 12,000원 선입니다. 이렇게 영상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설 연휴 전까지 내일까지는 경매를 합니다. 오늘 비가 많이 옵니다. 이쪽은 다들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